선교를 하셨어요. 정말 한마디로 독한 분입니다. 거기가 <laughs> 더울 때는 막 한 50도까지 올라가고 추울 때도 한 40도까지 올라가고, 그러니까 막 한 90도의 온도 차이가 있는 곳에서 20년간을 사역하신다는 거는, 선교 사역을 하신다는 건 대단한 거죠. 근데 그 가운데서도 굉장한 부흥을 일으켰어요. 거기가 한 명 전도하기도 그렇게 어려운 곳인데 정말 수십 명을 성도들을 데리고 또 목회 사역을 하셨습니다. 40일 금식을 3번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독하죠. 근데도 깨달은 것은 이게 아니구나, 하나님의 은혜구나라는 것을 진심으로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를 공격하고 있는 수많은 공격들이 어떤 식으로 우리에게 공격을 하고 있다는 것을 절실히 깨달으셨어요. 그래서 선교지에 가면 선교사분들이 참 협동하고 사역하면 좋은데 선교사들이 그렇게 싸워요. 선교사들끼리. 그러니까 겉으로는 굉장히 홀리하게 보일지라도 그 내면에 있는 그 싸움을 이겨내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우리 선교사님 그것을 발견하고, 그것이 사단의 공격이고 우리 사역을 무너뜨리는 일들이라는 것을 진심으로 알게 되고 진정으로 깨닫게 되어서 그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려주고 있는 사역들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내면에 있는 싸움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는지, 내 목소리처럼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지만 실제는 사단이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꼭 그 생각을 가진 것처럼 내가 판단을 하죠. 그래서 또 속아서 넘어가고 우린 좌절하고 넘어집니다. 그러나 그것이 사단의 공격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을 때에는 우리는 그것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선포하고. 제가 이제 이분 강의를 들으면서 항상 깨닫던 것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먼저 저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을 갖는 순간 내 안에 어둠이 먼저 생겨요. 그러니까 어떠한 경우든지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먼저 가질 때 내 가운데 빛이 들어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빛을 선포할 때 상대방에 있는 어둠도 물러가게 되고 내 안에는 더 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진정으로 원하고 계십니다. 그런 모든 그 과정들을 우리 최상용 목사님이 이제 설명해 주실 때 또 은혜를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도전 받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견고하게 잘 성장하시기를 기대합니다. 모실 때 우리가 큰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네. 요걸 불을 끌까요? 어떻게 할까요?
네, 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것만 끌까요? 네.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반갑습니다. 우리 지난주 한 것 보면서 우리가 이제 세 가지 <clears throat> 단계에 사람들이 이제 분포되어 있죠. 그래서 1단계부터 9단계. 그래서 우리가 추구하는 거는 이제 참 자유에 이르는 단계. 그래서 이제 뭐야? 입에서 나온 말이 곧 말씀이 되는 수준이다. 이제 이것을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사실 다양한 상태에 있어요. 1단계부터 9단계에 있는데 우리가 그 1단계에 올라가면 최소 요 하나님의 왕국과 요 단계에 올라가면 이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하냐면요. 이 7번 단계에 있거나 8번 단계에 있는 사람들을요, 결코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혐오하지도 않아요. 왜요? 그건 그 사람이 선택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각자 시작이 다를 뿐이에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3번 단계 수준에서 평생을 사역하다가 하나님을 만날 수도 있고 7단계에서 사역하다가 하나님을 만날 수도 있어요. 예. 근데 그걸 가지고 우리가 1단계 못 다다랐으니까 저 사람들은 상급이 없겠구나 이렇게 말할 수도 없다는 거예요. 왜냐? 그러니까 더 나쁜 상황이었는데 이 정도라도 한 것이 그 사람이 엄청 최선을 다한 것이었다라면 그 사람은요 1단계인 나보다도 더 상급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요거를 다시 복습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는 그 시작이 어딘지 모른다는 거예요. 각 사람이. 물론 우리는 1단계로 가면 제일 좋죠. 그러나 그렇지 못하는 사람들을 감히 나보다 수준 낮다라고 말하면 그 사람은 1단계가 아니에요. 그냥 우리는 그 사람이 왜 그렇게 험한 삶을 살까에 대해서 이해하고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 여쭤보고 그리고 그들을 축복하는 건 권세만 우리한테 있는 것이지 그들을 판단하고 혐오하고 내 수준으로 내 수준보다 낮다라고 평가하고 지적하고, 예. 결국 나보다 못하기 때문에 지적하는 것.
지난주에 우리 여기 이 교회 목사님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미국에서 오래 계셨다고 하는데, 그러면서 자기가 신학도 하고 뭐도 하고 하면서 많이 이렇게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자꾸 더 판단이 된다는 거예요. 그전에는 몰랐으면은 저건 판단할 거리가 아니었는데 또 내가 더 알아가니까 안 만큼 하나님의 지식을 취한 만큼 사람들을 판단하고 뭐라고 하게 된다는 거죠. 그건 참 지식이 아니죠. 그래서 입에서 나오는 말이 말씀이 되는 수준이 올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아는 만큼 저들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분별하는 거죠. 내가 아는 지식은 분별의 도구예요. 분별이라는 건 뭐냐면 사람들의 연약함을 내가 대신 벗겨주고 그리고 내가 아는 그것을 그들에게 입혀주는 거지, 그걸 가지고 왜 당신 이것도 몰라? 그럼 벌써 넌 판단했다는 거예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저절로 겸손해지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요즘도 이제 저희도 우리 성도들에게 이제 이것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가르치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입에서 나오는 말이 말씀이면 성경의 구절을 생각해요. 그래서 어떤 분은 하나님께 여쭤보는데 성경 구절이 나오지 않으면 잘 못 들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성경 하나가 어떻게 하나님의 모든 것을 품을 수 있겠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것 중에 그냥 일부만을 뗀 거죠. 그냥 그게 성경 구절일 뿐이에요. 하나님의 형상 자체는 무궁무진한데 여기에 담아둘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속지 말아야 돼요. 입에서 성경 구절이 나오는 게 말씀만이 아니라 우리의 눈빛으로, 우리의 입술로 사람을 회복시키고 격려하고 사랑을 전할 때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 구절 암송해놓고 옆에 가서 또 욕하고 있고요. <laughs> 예. 성경 구절 암송하고 성경 열심히 읽고 그러면서 또 옆에 가서 또 뒤에서 욕하고 있고 짜증내고 있고. 예. 이게 어긋난 거죠. 자, 우리 그 다음 저걸로 옮겨주십시오.
근데 왜 우리가 자꾸 이렇게 속느냐? 우리가 수십 년 예수님을 믿었는데도 왜 삶 하나가 바뀌지 않고 왜 내 그 짜증내는 거 하나가 바뀌지 않느냐? 왜 사람을 차갑게 여기고 사람을 혐오하고 이런 것들에서 벗어나지 못하느냐? 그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온전한 영적 전쟁을 이제 못하기 때문에. 저희는 뭐 그곳에서 뿐만 아니라 뭐 세계적인 사역자들하고 같이 사역도 하고 막 이러면서 뭐 귀신들 축사하고 또 병든 자 치유하고 막 이런 역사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우리 시대 때 우리가 배운 영적 전쟁은 이 귀신들과의 싸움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기사와 이적을 만들어내는 게 영적 전쟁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실제적인 영적 전쟁은 뭐냐면요, 내 안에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예. 내가 내 안에서 영적 전쟁을 잘하면요, 이 그 territorial spirit이라고 그러죠. 이 어떤 지옥의 영도요, 나한테 무너져요. 무릎을 꿇게 돼 있어요. 그들이 강한 게 문제가 아니에요. 진짜 강한 건 난데. 왜요? 내 안에 누가 있어요? 보혜사 성령님이 계시고, 내가 지성소고 내가 성전인데 나를 보혜사 성령님이 계시는 그 성소로 여기질 못할 때 악은 나를 우습게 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 안에 계신 보혜사 성령님을 계속해서 불러야 돼요. 그래서 그분 때문에 내가 얼마나 위대하고 놀라운 존재인지를 인정할 때 내 안에 역사하는 어둠의 역사를요 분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적 전쟁의 첫 번째 단계는 뭐냐? 바로 분리라는 거예요. 네. 분리. 왜 내가 내 자신을 존귀하게 여기지 못해요? 내 자신을 어둠으로 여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자신을 죄인으로 여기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영적 전쟁의 첫 번째 단계는 분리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위대한 복음, 하나님의 그 복음으로 인해서 내 안에 어둠은 내가 아니다 거절하는 거예요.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악한 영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는 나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다. 예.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걸 알고 살까요? 저는 99%의 그리스도인들 모른다고 생각해요. 예. 제가 선교지에서 몇백 명의 선교사를 만났지만요, 이걸 아는 사람 한 명도 못 만났어요. 아니, 딱 한 명 만났어요. 그리고 열심히 자기 입으로 사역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저 사람이 나보다 사역 잘해. 시기 질투가 나고 막. 근데 그게 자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거 자기 아니거든요. 이미 죽은 존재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때문에. 근데 그 시기 질투하는 마음을 나라고 여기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이 편치 않는 거예요. 너 나 아니야! 거절하면 될 거를 나라고 여긴 거예요. 그걸 나라고 여기니까 괴로워하는 거예요. 우리 선교사님들이 얼마나 순수한지 아세요? 정말 너무 존경스러워요. 너무 순수하고 너무 착하세요. 근데 결정적 문제는 어둠의 생각, 감정을 자기라고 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슬퍼하고 힘들어하고 시기 질투하고 그러한 그릇 작은 자기를 보면서 괴로워하고, 그러니까 더더욱 금식하고 <laughs> 예, 더 선하게 뭔가를 헌신하는데 결국은요, 삐져가지고 안 와요. <laughs> 예, 시기 질투 때문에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못해요. 이런 일들이 참 많았어요. 자, 보겠습니다. 자, 우리 마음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로마서 8장 9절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긍정적으로 느껴지세요? 조금 부담이 되는 말씀처럼 느껴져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분명히 그럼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clears throat> 우리가 육신에 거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나는 육적인 생각을 하잖아요. 그냥 육적인 감정이 떠오르잖아요. 막 육적인 의지가 발동하잖아요. 그러면 그런 나를 딱 보니까 뭐야? 영에 있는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근데 그리스도의 영이 없네? 내가 육신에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는요, 굉장히 사람을 괴롭히는 말씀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예? 분명히 하나님 영이 거하시면 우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다고 했는데 내 안에서 자꾸 악한 생각, 악한 감정, 악한 의지가 나오니까 그러면 결국은 나는 그리스도 영이 내게 없구나. 그래서 사람들이요, 무수히 성령님 오세요, 오세요 이러고 있어요. 성령님은 어디 계세요? 내 안에 계시는데 내가 자꾸 악한 생각, 악한 감정, 악한 의지로 뭔가를 하니까 내 속에서 성령이 없다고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성령 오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해지는 거죠. 이것은 그 말씀이 아니에요. 이거는 반어법이고 강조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것은요, 누구에 의해서 거하는 거죠? 하나님에 의해서 거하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인정함으로 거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했을 때 성령님은 오십니까? 안 오십니까? 당연히 오셨어요. 그래서 내 안에 그때부터 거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이 오고 안 오고는 성령님께 달린 게 아니라 내가 인정해 드리느냐 못하느냐에 달린 거예요. 이게 너무 명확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건데 하나님이 갑입니까? 우리가 갑입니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갑이에요? 우리가 갑이에요? 예? 부모님은 잘 알잖아요. 여러분이 갑이에요? 여러분의 자식들이 갑이에요? 예? <laughs> 어? 한창 짜증내고 나서 기분 나쁘다고 엄마 돈 줘. 나 나가서 놀 거야. <laughs> 얘들은 도대체 무슨 믿음이 이렇게 강한 거예요? 예? 그런데 우리 부모의 사랑보다 1000만 배, 1조 배 이상의 사랑을 가진 그분은 당연히 우리에게 영원한 의리이신 거죠. 그래서 자기가 직접 죽으시기까지 제발 나를 좀 받아주렴. 그분은 우리에게 의린 거예요. 그 분이 우리한테 지금 오시겠다고 모든 걸 준비해놨고 내가 영접하니까 그분이 아, 고맙다 하고 들어오신 거예요. 그리고 절대 안 나가시려고. 예? 우리가 자꾸 부인을 해도 절대 안 나가시려고 버티시는 거예요, 지금. 예? 이걸 이렇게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의도는 뭐냐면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우리는 절대 육신에 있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받았기 때문에 인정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 됐고, 그리스도인이 됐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영은 우리 안에 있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육신에 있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강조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은. 그래서 어떤 <clears throat> 일이 벌어졌느냐? 자, 자, 이제 성령님이 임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한 그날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세 개로 분리가 됐어요. 자, 첫 번째는 옛사람, 육신이죠. 그 다음 나, 의로운 자. 그리고 나는 어디에 속해 있어요? 하나님의 영에 속한 자예요. 나는 내 육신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속한 자. 하나님의 영은 뭐예요? 바로 새 사람. 하나님의 형상이죠. 성령님이죠. 그래서 나는 요 새 사람, 하나님 형상, 요거를 나로 인정하고 옛사람 얘를 내가 아니라고 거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좋지 않은 생각, 감정, 의지가 몰려와도 넌 나 아니야 라고 거절할 수 있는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때문에 생긴 거예요. 그리고 아무리 내가 죄된 생각을 하고 있을지라도 나는 더 차이 없는 삶을 사는 자라고 인정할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의인의 신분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해요. 의인의 행동을 하고 있으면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악은 계속 공격하죠. 그래, 의인된 행동을 하고 있는 증거 들이대봐. 없으니까 너 죄인이야. 너라고 안 하죠? 악한 영은 우리한테 말을 걸 때 몇 인칭으로 얘기를 하는지 아십니까? 1인칭이에요. 나라고 얘기해요. 너라고 하면 또 다른 존재인지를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아니라고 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사단은, 악한 영들은요, 우리 안에서 나는 이라고 말을 해요. 사단이 얼마나 간교한 자예요. 사단이 예수님 앞에 가서 뭘로 사기쳤죠? 말씀으로 사기쳤잖아요. 말씀이신 그분 앞에 말씀으로 사기치는 게 사단이에요. 근데 우리쯤이야. 뭐. 너무 쉽죠. 우리쯤이야. 그러니까 자꾸 내가 악한 영인 것처럼, 악한 생각인 것처럼 자꾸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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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고 해요. 그런데 나는 예수님의 보혈로 의로운 자가 되었어요. 신분이. 그리고 영에 속한 자가 되었기 때문에 요것만 나로 인정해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더 이상 내가 아니다라고 거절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우리는 해방되기 시작해요. 제가 이런 것을 통해서 제가 짜증내는 것들을 벗어버리기 시작했고, 그리고 음란한 것들을 벗어버리기 시작했고, 무수하죠. 전 분노, 화나면 집어던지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저희 아버지가 술 드시고 오셔서 화나시면 집어던지셨기 때문에 저는 술을 안 마셨는데도 집어던지더라고요.
<laughs> 어찌된 일이야. 제가 그런 거 하기 싫어가지고 술을 안 마셨거든요. 예? 저는 제가 미대 나왔기 때문에 우리 맨날 뭐 작품 하다가 술 마시고 뭐 하고 막 그래요. 그런데도 안 마셨어요. 그게 너무 싫었어가지고 내가 그런 사람이 되기 싫어서. 그런데 막상 결혼하고 났더니 내 안에 그게 쌓였던 게 나오더라고요. 배웠던 게. 그런데 결국은 그게 내가 아니다라고 정죄하지 않고 내가 아니고 더 찬란한 나를 계속해서 입을 때 그런 모든 이 부모로부터 받았던 좋지 않았던 그 습관들을 다 끊어낼 수 있게 됐어요. 그러니까 뭐 귀신쯤이야. <laughs> 귀신들은 우습죠, 사실. 그러니까 성도들이 계속해서 교제하다 보면요, 삶이 바뀌어요. 이 이슬람 남자들이 얼마나 음란하냐면, 아니 전도 주변 사람들 전도하라 그랬더니 옆집 아줌마한테 가서 전도한답시고 자버렸어요. <laughs> 그러면서 너무 감사한 건 그래도 그 형제가 와가지고 제가 그런 짓을 했다고 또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것도 너무 감사하죠. 그러면서 이 형제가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무 멋있게. 자, 그래서 판단하는 생각, 누구를 판단하고 혐오하는 생각, 요거는 어디에 속한 거예요? 옛사람이에요? 나예요? 네? 옛사람이죠. 그리고 또 음란한 생각은 누구 거예요? 이것도.